부부관계를 좋게하고 스트레스를 완화 시키는 부부 대화법.
일 차례로 이야기하기. 우선 한 사람이 십오 분 정도 불평불만을 이야기한다. 이 쓸데없는 충고는 하지 않기. 여성은 자신이 들은 조언에 민감하게 반응한다.
일 차례로 이야기하기. 우선 한 사람이 십오 분 정도 불평불만을
바꾸어 말하면 아내가 문제를 남편에게 이야기했을 때 남편이 그에 대해 곧바로 조언을 하면 아내는 보통 그 조언을 부정한다. 아내는 남편의 조언보다는 그에게 이해받고 동정의 말을 듣고 싶은 것이다. 남성은 그 자리에서 문제 해결의 답을 듣고 싶어 하지만 이해와 동정도 얻고 싶어 한다. 부부의 역할은 상대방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을 지지해주는 것이다. 실제로 배우자가 지지해주면 마음이 놓이는 표정을 금세 알 수 있다. 일방적인 배우자의 주장에 대해 답을 내놓는 것은 금물이다. 배우자 쪽에 문제의 책임이 있을지도 모른다. 그런 때에는 내놓은 해결책이 역효과를 가져오기도 한다. 오로지 철저히 이해하고 동정하는 태도를 취해야 한다. 삼. 진지하게 들어주기. 배우자의 얼굴에서 눈을 떼지 말고 상대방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면 좋다. 고개를 끄덕이고 때때로 응, 그래 하고 장단을 맞추기도 한다. 이를 반영이라고 한다. 사. 자신이 상대방을 이해하고 있음을 알려주기. 알 것 같아. 알만해 하고 상대방의 말에 동의를 표하라. 오. 배우자 편에 서기. 비록 배우자의 불평이 이치에 맞지 않는다고 생각되더라도 배우자를 지지하는 입장을 취하라. 절대로 배우자와 적대하는 쪽에 서서는 안 된다. 조금이라도 비판적으로 되는 순간 배우자는 당신을 믿지 않게 된다. 만일 아내가 근무 시간에 오 분 늦어서 상사로부터 주의를 받았다 하더라도 상사가 뭔가 마음에 안 드는 일이 있어서 짜증이 나 있었겠지라고 말해줘야지. 애초부터 당신이 늦은 게 잘못이지라고 말해서는 결코 안 된다. 그 대신에 상사가 불공평하군 이라고 말해주라. 정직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타이밍이 중요하다는 말이다. 당신에게 이야기한다는 것은 배우자가 당신의 조언보다는 애정 어린 이해를 구하고 있으므로 당신의 역할 또한 판단이나 조언이 아니라 속상했겠네 라든가 까다로운 상사군이라고 말해서 이해하고 있음을 표현해야 한다. 육. 부부 일심동체 태도를 보이기. 배우자가 혼자서 고민하고 있다면 그 고민을 들어서 나누어 가져서 부부는 한 몸이라는 것을 알게 하라. 칠. 애정 표현하기. 손을 잡고 어깨를 안아주며 좋아해, 사랑해 라고 말하기. 팔. 감정을 공유하기. 배우자와 같은 감정이라고 알려줘라. 그래, 정말로 슬픈 일이야 라든가 나도 걱정하고 있어. 당신이 괴로워하고 있는 걸 이해할 수 있어 라고 배우자에게 말을 건네라. 감사합니다.